네, 안녕하세요. 저는 토모큐브 대표이사 홍기현입니다. 저희 토모큐브는 현미경을 혁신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미경은 세포나 조직 같은 아주 작은 물체를 확대해서 보는 것을 현미경이라고 해왔는데요. 저희는 이런 작은 세포나 조직을 나노스케일에 아주 정밀하게 삼 차원으로 영상화를 하고 정량 분석을 해서 새롭게 세포, 세포와 조직을 관찰하는 홀로토모그래피현미경, 에이치티 현미경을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기초 연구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고요. 어플리케이션을 확장하면서 산업용 검사, 그다음에 의료용 진단 시스템으로 사업이 확장이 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천십오 년도 창업이 돼서 이제 현재 한 칠 년 정도 지났고요. 저희 회사의 이제 공동 창업자인 박용근 교수는 현재 카이스트 교수로 이제 재직 중이신데, 이런 그 큐피아이라고 하는 전문 분야, 어, 생체 세포나 조직을 삼 차원으로 imaging할 수 있는 분야를 이제 리딩하고 있는, 어, 연구, 연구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박용근 교수가 창업에 이제 관심이 있었고, 그때 마침 저는 이제, 어, 블루포인트 파트너스라고 하는 accelerator에 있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그 일 년간의 창업 기획 과정을 거쳐서, 어, 이 홀로그래피현미경 기술을 상업할 수 있겠다, 그렇게 준비를 해서 토모큐브를 창업하게 됐습니다. 저희뿐만 아니라 이런 새로운 기술로 창업을 하는 많은 회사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일 수 있는데요. 일단, 어, 너무 새로운 기술이고, 어, 어디에 이제 활용이 될지, 어, 시장의 정보를 처음에 취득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습니다. 특히나, 어, 누구를 대상으로 사업을 해야 될지, 제품을 어떤 사양으로 개발해야 될지, 그런 것들을 초기에 기획한다는 게 좀 어려웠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어, 시장의 여러 전문가들을 이제 찾아서 만나서 인터뷰를 하면서 그런, 어, 다양한 의견들을 좀 좁혀 나갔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확하게 이제 시장을 타겟하기가 좀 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일단 우선 연구자들한테 사용할 수 있는 현미경을 먼저 개발해서 시장에 뿌려보고 시장에서 그 답을 얻어보자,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연구용 현미경으로 빠르게 개발을 해서 런칭을 했고, 연구자들이 이걸 통해서 어떤 연구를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관찰해 가면서 저희의, 어, 미래 사업 전-, 전략을 이제 세우기도 했습니다. 그 과정이 어, 굉장히 그 어려운 과정이고 시간이 많이 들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최대한 빨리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내부 개발 프로세스를 아, 간단하게 하고 속도를 올려서 신속하게 하면서 제품을 고도화했던 것들이 저희가 초기에 어려움을 좀 극복해 나갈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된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창업 초기에 어, 세 가지 부분이 어, 완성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술, 그 다음에 아, 인력, 자금입니다. 어, 좋은 기술이 어, 확보가 돼 있어야 하고 그걸 상업화하는 데 있어서 우수한 인력들이 지속적인 연구개발 활동을 통해서 제품을 만들 수가 있겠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풍부한 자금이 또 뒷받침이 돼야 되거든요. 그 세 개가 유기적으로 어, 뒷받침이 돼야 어, 좋은 기업으로서 성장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희는 어, 박용근 교수의 원천 기술을 어, 지속적으로 개발을 해왔고 그 원천 기술을 고도화하는 과정으로 어, 현재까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창업 초기부터 전문 분야별로 어, 가장 우수한 인력들을 확보해 가면서 어, 사업화를 진행해 왔고요. 그 과정에서 조-, 좋은 재무적인 파트너들을 만났습니다. 어, 저희는 현재 열네 개의 창업 투자 기관들이 투자를 해서 그동안 어, 연구개발을 비롯한 사업화 과정에서 어, 부족함 없이 자금을 투입해서 회사를 운영해 왔는데, 이런 것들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지원이 되면서 현재까지의 성공적인 모델을 만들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제품을 출시한 이후로 어, 매년 두 배 이상의 어, 매출 성장을 이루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제 사업하고 있는 홀로토모그래피현미경, 에이치티 현미경이 어, 현미경 분야에서 일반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 그래서 모든 연구실과 실험실과 병원 진단실에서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어, 솔루션으로, 어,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광학 분야는, 어, 국내 산업 기반이 좀 취약하고요. 그리고 일본, 독일, 미국 이런 선진국에서 거의 독과점 형태로, 어, 사업을, 어, 진행하고 있는데, 저희가, 어, 현미경의 어떤 새로운 혁신 분야라고 손꼽히는 홀로토모그래피현미경 분야에서 세계 일 등 기업이 되는 것이, 어, 저희 회사의 목표입니다. 어, 홀로토모그래피현미경은 세포나 조직을 어, 삼 차원으로 영상을 하고 있는데요. 세포 내부에 있는 여러 물질들의 굴절률 값을 데이터로 만들어서 영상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세포나 세포 소기관에 있는 질량, 부피, 밀도들을 등을 정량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제품이 크게 세 가지 부류로 되어 있는데요. 엔트리 모델인 에이치티 시리즈는 세포 단위에서의 삼 차원 영상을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기본 모델이고요. 여기에 에이아이 기능들이 추가가 되면서 자동으로 정량 분석을 할 수 있는 Tomo Analysis 소프트웨어가 이제 제공이 됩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컨트롤 실험을 할 수 있는 multi-way를 지원할 수 있는 자동화 버전인 HT-X 모델이 개발이 돼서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모델을 통해서 연구기관 또는 산업 현장에서 다양한 목적으로 장비가 사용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제품과 서비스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는 어, 광학기술의 한계라고 어, 보통 이야기가 되는 어, 스케일, 그러니까 이백에서 삼백 나노미터 이하의 해상도를 이제 실현하기 위해서 이런 기술을 이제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백 나노급 해상도를 갖는 어, 광학 현미경을 이제 저희 에이치티 현미경에 어, 구현을 하게 됐고요. 어, 광학 기술뿐만 아니라 이런 정초정밀을 이제 저희가 어, 개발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 기구적인 측면, 그 다음에 그 해상도를 유지하기 위한 어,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이런 것들이 어, 지속적으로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이제 현미경을 활용하는 유저들도 어, 세포 단위에서의 어떤 나노 단위의 어, 현상들을 관찰하고 분석을 하는 그런 일에 저희 현미경을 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광학 시스템, 광학 현미경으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현상들을 관찰하게 되고, 이런 것들이 어, 새로운 진단 마커를 만들고 어, 새로운 검사를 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새로운 기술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회사인 만큼 어, 다양한 어, 지식과 경험을 어, 쌓을 수 있는 그런 유연한 사고와 어, 학습 능력을 갖춘 그런 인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분야에서 다양한 전문성을 갖춘 인재들과 같이 협업을 하기 위해 필요한 리더십을 갖춘 인재를 회사에서는 중요하게 생각하고, 회사 안에서는 그런 인력들을 어, 발굴 또는 교육하기 위해서 다양한 배움의 어, 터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매주 이루-, 이루어지고 있는 스터디 클럽은 어, 직원들이 다양한 교육을 할 수 있도록 그런 교육의 장을 제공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업무를 이제 함에 있어서 다양한, 어, 툴을 활용을 해서 많은 정보들을 회사 내부로 축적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정교한 업무 프로세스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네, 기술 창업에 있어서, 어, 중요한 항목은 저는 인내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높은 수준의 기술도 당연히, 어, 필요하고요. 일단 창업 과정이, 어, 오랜 기간에 걸쳐서 많은 노력이 필요로 하는, 어, 그런 오랜 과정이기 때문에, 어, 인내심은, 어, 창업 과정에서 가장 필요한 덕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 그런 과정들을, 어, 함께 할 수 있는 좋은 팀워크를 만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리더십은, 어, 창업자에게 있어서 중요한 덕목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은 나노 코리아, 어, 제조업 강국입니다. 어, 다양한 분야에서 어, 정밀 제조업이 고도로 발달되어 있는 나라이고요. 그리고 그동안의 알앤디, 어, 결과물들이 굉장히 많이 누적이 돼 있는 창업하기 좋은 환경의, 어, 국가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어, 이 분야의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도 아, 지금까지의 여-, 연구 성과물들을 기반으로 해서 차근차근 창업을 준비해 간다면 좋은 결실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과정을 보상이라고 생각한다면 창업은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화이팅!